플러스 이잖아요. 근데 영보다 작대요.
네.
그러면 여기가 이라고 하면은 이런 그래프가 되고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까지 그려야 되고 그리고 여기는 영보다 큰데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복잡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돼가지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면은
네. 네.
여기를 지나고, 지날 거고 그리고 일과 삼 있는 여기를 지나서 이렇게 되고
네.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이렇게 됐다 하니까 여기부터 영까지 되고 여기가 영부터 a까지잖아요.
네.
그러면 그대로 플러스 영과 a하고 이렇게 써줘요. 그리고 얘를 적분해가지고 되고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서 구하면 돼요.
음.
근데 영과 영 이렇게 사라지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a 대입해가지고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고 여기는 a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a의 세제곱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이렇게 해줘서 하면 돼요.
음.
이렇게 있을 때 보면 y는 mx
음.
플러스 이렇게 하고 삼각형으로 만들어져서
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해서 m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y 마이너스 와이 원을 이 묶음 하나에 x 마이너스.
그렇지.